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계셨는지요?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칫 잘못 판단할 수 있는 엉큼이란 언어와 상큼이라는 언어, 두 언어에 대한 다양한 의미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엉큼과 상큼, 이 두 단어만 들어도 뭔가 느낌이 확 다르지 않나요? 둘 다 그럴듯하게 매력적인 어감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는 이미지나 분위기가 전혀 달라요. 오늘은 이 엉큼과 상큼의 차이에 대해 심리학적인 시각으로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해요. 왜 사람들은 이런 단어들에 각각 다르게 반응하고 어떤 심리가 숨어 있는 걸까요? 생각보다 재밌으면서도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먼저 엉큼이라는 표현은 대체로 약간 치밀하거나 은근히 계산적인 느낌을 주죠. 뭔가를 의도적으로 감추면서 살짝 드러내는, 한마디로 요령이 있거나 교묘한 이미지를 주는 거예요. 특히 사람들 사이에서 그 엉큼함이 읽힐 때 상대방은 자기도 모르게 경계심을 조금 가지게 되는 경향이 있죠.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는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자기 주변의 의도를 읽고 위험을 피하려는 성향과 관련이 있어요. 엉큼함은 감춰진 의도가 있다는 신호를 주고 그 신호가 사람에 따라 매력적으로도 위협적으로도 작용하는 거죠. 반면에 상큼이라는 단어는 듣기만 해도 더 상냥하고 신선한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나요? 심리학적으로 말하자면 상큼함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연결됩니다. 새로운 자극, 긍정적인 첫인상, 그리고 활기찬 분위기로 사람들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죠. 상큼한 이미지는 투명함과 진정성을 느끼게 해서 사람들이 신뢰감을 더 쉽게 갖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상큼하다고 표현하면 그 사람은 투명하고 자연스러운 매력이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져요. 이 두 가지의 차이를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다섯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엉큼은 감춰진 의도가 있지만 상큼은 투명성과 솔직함을 앞세워요. 둘째, 엉큼한 태도는 전략적이나 상큼한 태도는 단순히 본능적으로 상대의 마음을 끕니다. 셋째, 엉큼함에서는 살짝 경계심을 자극하는데 상큼함에서는 친근함과 안정감을 줘요. 넷째, 엉큼은 은근히 계산적이지만 상큼은 진정성과 자연스러움에서 매력을 발휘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엉큼은 묘한 긴장감을 만들고 상큼은 산뜻하고 가벼운 에너지를 가져다줘요. 결론적으로 엉큼과 상큼은 모두 사람 사이의 매력을 설명할 수 있는 단어들이지만 그 느낌과 심리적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엉큼한 매력을 통해 미스터리함과 흥미를 유발할 수도 있고 반대로 상큼한 느낌으로 신선하고 친근한 인상을 줄 수도 있죠.
어느 것이 더 매력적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언제 어디에서 어떤 모습이 더 적절하게 작용하느냐는 거예요. 둘 다 각자만의 매력이 있으니까요. 상큼해 보이는 사람도 숨겨진 이상 행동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엉큼과 상큼의 차이를 겉으로 드러나는 이미지로만 판단하기보다는 그 속에 숨겨진 심리적 요소들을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고 그중 어떤 모습이 드러나느냐는 상황이나 관계에 따라 달라질 수 있거든요. 상큼해 보이는 사람이 어떤 순간엔 의외로 계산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고 엉큼함을 살짝 풍기던 사람이 가장 진솔한 얘기를 털어놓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결국 인간관계를 더 흥미롭고 다층적으로 만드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우리 자신도 어느 상황에서는 엉큼함과 상큼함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다는 점이 아닐까요? 이 두 가지 매력을 적재적소에 잘 활용하면 상대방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 보지 말고 다양한 모습과 심리를 인정하면서 사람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보는 건 어떨까요? 아주 순수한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그 내면에는 엉큼한 마음을 숨기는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 엉큼함과 상큼함은 서로 완전히 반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종이 한 장 차이일 수도 있어요. 같은 행동이라도 그 의도나 맥락에 따라 엉큼하게 보일 수도 있고 상큼하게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밝고 적극적으로 대화를 이끄는 모습이 어떤 상황에서는 상큼하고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다른 상황에서는 도를 넘은 의도나 계산처럼 보이면서 엉큼하게 읽힐 수도 있죠. 이건 결국 상대방이 그 사람의 행동과 분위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리고 그 사이에 어떤 신뢰나 관계의 맥락이 깔려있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단순히 엉큼함은 나쁘고 상큼함은 좋다고 단정짓기보다 그 둘이 어떻게 사용되고 어떤 맥락에서 작용하느냐를 이해하는 거예요. 우리가 더 섬세하고 유연한 시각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본다면 상대의 다양한 모습을 더 깊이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 역시 스스로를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요. 결국 엉큼함과 상큼함은 그 자체로 매력의 한 부분일 뿐이에요. 누군가의 전체적인 모습이나 본질을 판단하는 잣대로 삼기보다는 사람을 이해하는 하나의 단서로 받아들여야 하죠.
엉큼함은 그 사람의 주도성과 전략적인 면을 보여줄 수 있고, 상큼함은 순수함과 진정성을 나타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둘의 경계는 필요에 따라 흐려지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음을 인지하는 게 중요해요. 결국 매력이라는 건 단면적이지 않고 사람의 다양한 측면들이 융합된 결과잖아요. 그러니 엉큼함과 상큼함 모두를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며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이렇게 두 가지 매력을 이해하고 잘 활용한다면 더 풍성하고 다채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쉽게 그 진실성을 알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진실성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겉모습이나 행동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 뒤에 숨겨진 의도와 맥락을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가장 중요한 건 대화를 통해 상대를 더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질문을 던지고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살펴보세요. 진정성이 있는 사람은 말이나 행동이 일관되고 자연스럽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딘가 부자연스럽거나 모순이 드러날 수 있거든요. 또한 심리적으로 상대를 판단하기 전에 자신의 선입견을 먼저 점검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도 무의식적으로 특정 이미지를 기준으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천천히 상대의 다양한 모습을 관찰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관계 속에서 드러나는 진짜 모습을 조금씩 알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인간관계는 즉각적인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확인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니까요. 자신의 정체를 정말 잘 숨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숨긴 정체는 언제 수면 위로 잘 드러날까요? 자신의 정체를 정말 잘 숨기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드러낼 때는 의외로 작은 무심한 행동이나 특정 상황에서 드러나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이 어떤 위기 상황에 놓이거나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았을 때 본능적으로 반응하게 되는데 그 순간이 진짜 의도나 감정이 표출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장기간 관계를 이어가다 보면 꾸며낸 모습은 언젠가 균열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지속성이 없는 것은 결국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아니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상대를 너무 재단하려는 마음보다 그 숨겨진 모습조차 이해하려는 태도로 관계를 바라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완벽히 숨길 수는 있어도 결국 사람의 진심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걸 포착할 수 있는 건 꾸준한 관찰과 시간을 통한 신뢰의 싸움이에요. 결국 엉큼함과 상큼함은 모두 인간의 다채로운 매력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 사람은 누구나 단순한 이미지로 정의될 수 없고 그 속에는 복잡하고 다양한 면들이 숨어 있죠.
엉큼해 보이는 사람도 때로는 진솔할 수 있고 상큼한 사람도 예상 밖의 계산적인 면을 가질 수 있는 것처럼요. 우리 모두는 특정 상황에서 필요한 모습이나 태도를 선택하며 살아가니까요. 중요한 건 그런 여러 모습들이 만들어내는 전체적인 사람의 본질을 이해하려는 태도예요. 엉큼하든 상큼하든 이런 특성은 각자의 매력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요소일 뿐이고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의 내리는 기준이 되어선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단정짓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다양성을 존중하면서 각자의 매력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때 더 풍부하고 진솔한 인간관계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사람들은 늘 변하고 그 속에서 진정한 매력이 빛을 발하니까요. 그럴듯한 말이나 행동보다는 진실성이 있는지를 잘 관찰해 보아야 되겠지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겉으로 드러나는 말이나 행동이 아닌 그 안에 숨겨진 진정성을 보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다양한 상황에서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 안에 담긴 진심이죠. 그래서 단순히 엉큼하다고 느낀다고 해서 바로 부정적으로만 판단하지 말고 상큼하다는 느낌에서 마냥 무조건적으로 신뢰하지도 않는 것이 좋아요. 상대의 말과 행동을 꾸준히 살펴보고 그 사람과 쌓아가며 드러나는 일관된 모습이나 진심을 느끼는 게 더 의미 있을 거예요. 사실 엉큼함이나 상큼함이라는 것도 그 사람의 본질적인 모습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상황과 맥락 속에서 해석하는 이미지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사람을 다층적으로 바라보며 그들의 다양한 매력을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그렇게 보면 엉큼과 상큼은 그 자체로 단순히 매력의 두 가지 색깔일 뿐 사람의 전체를 정의할 기준은 아니란 걸 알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